술만 말하면 되나요? 일단 내 술만. <laughs>
밥도 말씀해 주세요.
아, 네. 일단 어제 굉장히 힘든 공연을 하고요.
네.
4병 정도 먹었습니다. 소맥으로 처음에 조금 목구멍을 좀 뚫어줬고요. 소주를 좀 먹었습니다.
안주는 얼마나 드셨는지.
별로 안 먹은 것 같아요. 보통 한 점 한 잔 이렇게 먹는데, 근데 한 점 한 잔을 한 초반 30분 정도만 그렇게 먹다가 그 술 먹으면 막판에 좀 취기가 올라왔을 때 이 우리 같은 고도비만들은 이 식욕이 확 당기는 게 있거든요. 막판에 좀 차돌 전골이나 그런 걸 조금 흡입을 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국자로 떠서 두 그릇 정도 아주 양호했다고 생각합니다.
일일 일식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왜 드셨죠? 못 참았나요?
어제는 못 참은 게 아니라 그 뒤풀이라는 특수 상황이
안 참았다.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오늘 뭐 때문에 만났죠?
네. 이제 우리가 다이어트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죠.
첫 번째 질문. 다이어트를 왜 하려고 하시나요?
비록 어제 술을 마셨지만 그래도 왜 마음 먹었냐면 사실 저는 좀 잘 살고 싶거든요. 돈도 벌고 싶고 좀 놀러도 다니고 싶고 한데, 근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좀 성공을 하고 싶은데 내 몸 하나 못 바꾸는 게 무슨, 네, 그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됐어요. 최근에 많이. 그래서 한 번은 마음을 먹어야겠다 생각을 했고, 저와 함께하는 팀원들이 좀 생겼거든요. 팀원들을 이제 생겼는데 그 팀원들에게도 제가 좀 변해가는 모습, 그리고 제가 그들을 리드할 때 좀 더 영향력을 또 키우고 싶고, 사실 몸에 대한 변화가 사실 가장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어떤 나의 의지나 또 그런 거를 저도 그러니까 뭔가를 팀원들을 또 경영하고 나 뭔가를 만들어가고 싶은 사람인데 자기 경영에 성공하고 싶습니다. 그게 다이어트하는 이유입니다.
그럼 이전까지랑은 뭐가 다르죠?
그 내 혼자 얻을 수 있는 행복보다 이제는 나 혼자만이 아닌 같이 얻어야 하는 거니까. 근데 이제 내 몸의 변화가 나의 것만이 아닌 책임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나를 위해서지만 좀 다른 그런 부분에서의 책임감이 좀 많이 생긴 게 차이점 같은데요. 그리고 이제는 좀 안 미루고 싶습니다.
현재 이제 몸 상태가 어떠신지.
지금요?
예.
지금은 좀 해장이 필요한 상태인데요.
그거 말고요.
아.
<laughs>
<laughs> 뭐요? 몸 상태요?
본인의 이제 느끼는 몸.
네. 나의 몸 스펙. 키는 170이에요.
예.
다들 70으로 안 보시긴 하더라고요. 덩치에 있어서 그런지. 그 덩치에 비해 얼굴이 좀 작아가지고 비율이 좋아 보인다 하더라고요. 몸무게는 지금 한 95, 6, 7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99kg부터 시작했어요. 다이어트를. 3kg는 빠졌습니다.
몇 킬로까지 빼는 게 목표죠?
75kg요.
75킬로인 이유가 있나요?
그 정도 몸이 보기 좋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저는 막 제가 왜소해지는 거 싫거든요. 좀 <laughs> 아니, 그래서 약간 아, 근데 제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 비해 이런 데가 좀 왜소해요.
왜소해지진 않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다이어트 어떻게 하실 건지.
우선 저는 뭐 절식하는 다이어트는 일단 안 할 거고요. 그 참는 게 좀 과하면 무조건 터지더라고요. 나도 모르게 이 호르몬의 노예가 돼서 배민을 켜. 어느 정도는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건데, 근데 이제 최대한 건강하게 감량할 수 있도록 운동도 하고 할 텐데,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서 계속 해볼 생각이고, 또 일주일마다 다이어트하는 방법들을 좀 변화도 줘볼까 싶어요. 좀 재밌게 지속하기 위해서.
고도 비만이라서 이런 게 좀 힘들다.
완전 있어요. 이 고도비만들은 저를 포함해서 이게 진짜로 숟가락 놓는 게 진짜 의지가 없어서가 아니라 진짜 이 식욕을 조절해주는 호르몬이 컨트롤이 안 돼요. 그게 저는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내가 내 마음대로 조절하지 못하는 거? 그거죠. 그리고 사실 운동도 어느 정도 항상 감량한 뒤에 가고 싶다는 생각, 그런 생각에 좀 제대로 시작을 하지 못했던 거? 이거 아마 공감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, 전 수영을 좀 좋아해요. 근데 수영 가기가 좀 부끄러운 거지. 헬스장도 마찬가지죠. 우와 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막 20kg짜리 아이언 들고 있어. 난 옆에서 핑크 덤벨 들어야 되거든. 그런 걸 이겨내는 게 좀 쉽지 않았던 것 같아. 고도비만들. 그 여러 가지 심리적인 요인도 있다는 거, 그리고 관절에도 사실 좀 무리가 안 갈 수 없거든요. 이걸 좀 지키면서 운동을 해야 한다는 거. 그냥 뭐 그리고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게 너무 힘든데요. 고도비만이 일단 자기 몸이 지금 이 현 상태인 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잖아요. 근데 그거를 멋있게 본다 한들 그냥 그 모습인 나를 드러내는 것 자체가 좀 그냥 그 자체가 그냥 좀 내키지는 않는 항상 그런 건 좀 항상 있는 것 같아. 나도 막 생각해보면 헬스는 가도, 왜냐면 헬스는 옷을 입으니까 그래도 가서 하는데 헬스장에서 내가 씻고 온 적은 거의 없거든. 집에 와서 씻지. 그러니까 뭔가 그런 것도 되게 사소하지만 고도비만들은 좀 고충이 조금, 사실 뭐 아무도 사실 신경 안 쓰고 할 텐데 그냥 내 몸을 보이기가 싫은 거지. 이렇게 막 좀, 저는 또 D라인도 아니고 저는 또 B라인이잖아요. 저희 가슴살도 많아가지고 저 같은 남자분들 많을걸요. 그런 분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고도 비만이라서 이건 좋다, 장점 그런 게 있을까요?
고도비만 장점이요?
예.
너무 신박한 질문이다. 와, 고도비만의 장점? 일단 그냥 지금 떠오르는 거는 내가 조금 살집이 있고 좀 <laughs> 비만이어서 좋은 거였던 점은, 전 제가 춤을 좋아하거든요. 춤을 저 좀 잘 추는 편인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이제 잘 못 추게 생긴 체형인데 잘 추니까 좀 특별한 점이 되는? 그게 저한테는 좀 그래도 좋은 환경이었던 것 같고, 저는 제가 지겹도록 듣는 말이 있거든요. 좀 귀엽다라는 말을 좀 많이 들어요. 네.
그러면은 그게 이제 본인 살이 쪄서 이제 귀엽다 뭐 이런 말을 듣는다는 거예요.
아무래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.
<laughs>
그 판다 같은 거 보고 귀엽다고 하잖아요. 뭐 그런 <laughs> 느낌이지 않을까.
넘어가겠습니다.
네, 이것도 컷해주세요.
하고 싶은 얘기.
그냥 저는 사실 나는 나만 생각하면 사실 뭐 이렇게 뭔가 데드라인을 이렇게 딱 해가지고 뭔가 6개월에 20kg 감량 뭔가 그런 거를 설정해서 나한테 어떤 좀 스트레스라든지 그런 거를 굳이 줄 필요 없는데, 사실 이렇게 좀 좋은 기회로 이 그런 스트레스도 좀 저한테 좋은 영향이 될 스트레스가 될 것 같아서 사실 기대도 되고 6개월 뒤에 제 모습이 엄청 기대가 되거든요. 그리고 또 어쨌든 이제 기록을 하고 영상으로 남길 거고 그거를 뭐 얼마나 봐줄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냥 한 명이라도 저는 진짜 먹는 걸 좋아하고 진짜로 그 다른 일반 고도비만들보다 더 좋아할 거예요. 술도 즐기고. 근데 이런 사람도 해보겠다 그냥 해가지고 그냥 시작했는데 진짜 되어 있는 모습과 또 어떤 그런 과정까지, 그러니까 뭐 6개월 전, 후, 짠! 나 이렇게 뺐다가 아니라 그 과정도 힘든 것도 다 공개하고 기록하고 뭐 이겨낸 것도 다 공개하고 기록하고 하면서 좀 좋은 영향을 사람들에게 끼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또 되는 게 또 저의 목표 중에 하나니까 그런 수단으로서 제 몸의 변화를 하는 이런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열심히 또 즐겁고 좀 행복하게, 힘든 게 아니라 좀 사실 내 변화가 내가 제일 기대가 되는 게 맞잖아요. 근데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. 근데 좀 이게 나의 변화가 내가 제일 좋고 기대가 돼서 하는 건데 힘든 거보다는 힘듦도 조금 즐기면서 좀 행복하게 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싶고 또 스스로 그렇게 하고 싶은 것 같아요. 잘 해보겠습니다.
지금 1일 1식 한 지 일주일째 딱 되는 날 맞죠? 이미 이틀을 실패하셨다고 <laughs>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아, 시작하실 때는 뭐 이렇게 뭐 팀원이고 뭐고 하면서 그렇게까지 막 이제는 다르다 하셨는데 첫 주에 이틀을 실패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네. 네. 네.
이건 어떻게 된 건지.
네, 우선 굉장히 송구스럽고요. 네. 일단 근데 그러니까 혼자 그냥 1일 2식 실패하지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제 혼자인데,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러니까 혼자 1일 2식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점심 먹었어요.
그래 지켰어 했지. 근데 이제 <laughs> 그 저녁에 이제 갑자기 그 친한 누나를 만나게 된 거야. 만나게 돼서 뭐 갑자기 떡볶이를 뭐 잠깐 이렇게 먹을 수 있고 뭐 그랬던 거죠. 그리고 이제 6시 반부터 이제 8시까지 공연을 하는데 2시 반부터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2시 반부터 준비를 할 거니까 너무 허기져 있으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먹었어. 점심 먹었어요. 한 끼로 끝냈어야 했던 거 맞지. 근데 공연 끝났어. 뒤풀이 어떻게 안 갈 수 있나 싶은 거죠. 뒤풀이 갔어. 안 먹어야 했는 게 맞지. <laughs> 근데 그 뒤풀이는 좀, 아니 다이어트 하는데 그런 거 있을 수 있잖아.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뒤풀이쯤은 가고, 근데 간 다음에 그 다음날이 중요한 것 같아. 합리화하는 게 아니라 그 술 먹었어. 그 다음날 그러면 좀 더 이 공복 시간을 길게 가진다든지, 그리고 그 다음날 먹는 첫 끼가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
아니요. 핑계가 너무 많다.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예. 사람 만나도 좀 안 먹을 수 있고 덜 먹을 수도 있고, 근데 회식이 있었는데 어쩔 수 없었다? 근데 누가 소주 4병을 때려 넣습니까? <laughs> 안주도 덜 먹을 수 있고 술도 조금만 마실 수 있고 자제를 못했다, 이렇게 봅니다.
술은 자제를 안 했고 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. 근데 가서는 즐기자라는 생각이었었고, 그래서 술은 인정합니다. 근데 안주는 나름 조절했다.
그런 안타까운 얘기를 들어서 제가 좀 착잡했습니다. 이제 겨우 첫 주인데 벌써 실패를 하셨다고 해서, 그러면 다음 주는 어떻게 다이어트를 하실 건지.
운동을 너무 안 했던 것 같아요. 조금 땀을 빼주고 해야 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서 다음 주는 좀 운동에 초점을 맞춰서 다이어트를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운동을 사실 하는데 1일 1식이 힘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1일 그렇다고 뭐 떡볶이 마라탕 이런 거 먹으면서 운동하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건강하게 챙겨 먹으면서 운동에 좀 초점 맞춰서 하려고요. 한 최소 1시간에서 2시간까지.
한 시간은 좀 아쉬운 것 같은데요.
1시간 반?
2시간?
2시간 좀 빡센 거 같아. 2시간 좀 빡센 거. 왜냐면
그러니까 아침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뭐 이렇게 또 산책하는 시간도 뭐 이렇게 포함할 수도 있고 산책도 운동이니까.
아, 아, 어, 어, 그럼 2시간 가능할 것 같아요.
음.
음.
근데 이게 좀 뭔가 제약이 있어야 될 것 같아. 그냥
벌칙 같은 거요?
그렇죠. 만약에 실패했어. 좀 일일 일식 하신 것처럼 뭐 실패하셨어. 그럼 실패했네 끝. 그럼 뭐야? 아무 의미가 없잖아. 강제성도 없어. 이 강제성이 좀 필요하단 말이야. 이거 안 하면 큰일 나는데? 약간 이런 거.
음,
뭔가 벌칙이라든가 뭐 좀 있었으면 좋겠네.
뭐 벌칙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뭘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2시간 성공하면은 뭐 할 거냐 했을 때 만약에 그렇게 물어보면 막 떠오르거든요. <laughs> 나한테 뭘 해줄지. 근데 벌칙은 잘 떠오르지가 않네. 벌칙은 정해주세요.
매주 이렇게 바뀌실 거니까 다이어트 방법이 이번 주 실패했다. 그럼 다음 주에 다이어트 조건을 하나씩 더 거는 거야.
음,
중첩되는 거야. 어때?
음.
다음 주에 운동에 더해서 뭐 음료 끊기.
아, 힘들겠는데. 아니, 아, 그치. 근데 지금 실패할 걸 생각하는 게 아니니까. 할 거니까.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진짜, 진짜 생각만 해도 힘들 것 같아서 동기부여 된다. 아, 진짜 해야겠다 생각. 그러니까 나 무슨 생각이냐면, 중투 뺀다고 했을 때, 1일 1식하고 운동을 2시간 한다? 아, 많이 힘들겠는데. 생각이 들어서.
그래서 1일 1식까지는 뭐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빨리 실패하실 줄 몰랐고 <laughs> 제가 그것도 있고 이렇게 제약이 있어야 할까 뭐 별로 생각을 안 했는데
아니면 좀 더 좀 직관적인 거 없나? 뭔가, 뭐, 돈을 건다든지. 뭐,
돈을 저한테 주시죠 그럼. <laughs> 좋은데요? <laughs> 그거 좋은데요?
얼마요?
뭘 자신 있는 만큼 거시죠 뭐.
50만 원?
너무 좋은데요?
내, 내 실패하기 바라겠는데?
<laughs> 가끔 와가지고 음식 먹이고 <laughs> 술 한 잔씩 먹이고.
<laughs> 아, 그러니까. 와, 씨. 아, 근데 50만 원 잘 괜찮은 듯. 음,
근데 이게 좀 당장 딱 그렇게 하긴 좀 그러니까 보상과 벌을 같이 생각해 봅시다.
좋아요.
보상도 있어야 되니까.
좋아요.
그래야 동기부여 될 테니까 보상.
음.
잠깐만 고민을 좀 해볼까요? 혹시
보상 난 그거 하고 싶어.
내가 일주일 2시간 성공했다, 운동을.
음, 음.
그러면 아울렛 가서 쇼핑하기.
그리고 당신 그거 그냥 하셔도 되잖아요. 누가 못하게 하는 사람 없잖아, 그거. 그러니까 운동을 성공했어.
뭐 글램핑 가기 뭐 이런 거? 음.
그 다음 주에 예를 들면 계획이 뭐 이런 거야. 뭐 다이어트 식단하기. 근데 그 중에 하루는 치팅을 할 수 있는 거지.
좋아. 진짜로. 그 날은 먹고 싶은 만큼 먹기.
그러니까 다음 주에 성공하면 그 다음 주에 보상이 하나 생기는 거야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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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때?
완전 좋아.
실패하면 그 다음 주에 조건이 하나 더 추가되는 거야. 어때?
음. 그런 거 어때? 내가 이제 2시간 성공했어.
음.
그럼 다음 주에 오마카세 집을 가는 거지.
어, 아까랑 똑같은데. 또 못 가게 하는 사람이 있는지.
<laughs> 아, 근데 그 치팅도, 아, 못 가게 하는 사람 있구나, 지금. 아, 오케이. 그러면 하루 진짜 맛있는 거 먹는 게 하자.
아, 일주일에 효과가 없어질 것 같은데. 한 끼로 할까?
아, 한 끼는 좀 하루. 한 끼는 동기부여가 안 되지, 하루. <laughs> 하루 내야지. 왜냐면, 이렇게 다이어트 하다가 하루에 치팅을 주면 얼마나 먹는지도 <laughs> 뭐 보는 거지, 한번. <laughs> 나도 궁금하다, 내가 얼마나 먹을지. 난 벌은 벌금 좋은 거 같은데.
벌금?
응,
벌금을 나한테 주는데?
어.
재미가 있나?
재미?
나에 나쁠 건 없지.
재미?
그럼 벌금도 좀 추가해놓을까 일단? 난 좋은데.
일단 해놓고 도전 이거 나오면 그거 뭐 대체. 근데 그 벌금으로 뭐 만약에 벌금 한다 치자. 근데 벌금이 뭐 나중에 나한테 뭔가 되거나 할 수 있는 거에 가는 거면은 별로 벌칙으로 안 느껴짐. 근데 오로지 니한테 주는 게 되어버리잖아? 벌칙이지. <laughs> 어, 벌칙이지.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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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칙이지.
어, 좋은데요?
50만 원을? 어, 벌칙이지.
뭐 할 얘기 있으면 좀 더 해도 되고.
없습니다. 이제 그만합시다.
나 지금
네. 네, 그만하자 이제.
<laughs>
<laughs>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오케이.